사람은 하루에 많은 시간을 잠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단순히 자세나 잠버릇뿐 아니라 머리를 어느 방향으로 두고 자느냐에 따라서 건강이나 기분, 심지어는 머리 회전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예전부터 전해 내려왔어요. 풍수지리나 한의학에서는 자는 방향에 따라 기의 흐름이 달라진다고 했답니다. 기의 흐름이 사람의 수면 상태나 정신과 신체 건강에까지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자는 방향에 대해 동양과 서양이 다르답니다. 서양에서는 동양과 달리 머리를 남쪽으로 두고 자는 것을 피해야 할 방향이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남쪽은 불의 기운이 강해서 잠을 자는 동안 기운이 들뜨고 마음이 불안정해질 수 있다고 봤거든요. 게다가 지구 자기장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자기장 흐름과 반대 방향으로 자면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다는 과학적인 해석까지 내놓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실제로 머리를 남쪽으로 두고 잤더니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두통이나 피로를 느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았답니다. 그렇다면 어디로 자야 할까요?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할까요? 북쪽으로 머리 두기에 대해서는 조금 의견이 갈렸다고 하네요. 동양에서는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는 것을 꺼리는 편이었어요. 왜냐하면 돌아가신 분을 눕힐 때 머리를 북쪽으로 두는 풍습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산 사람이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복이 달아나고 수명도 줄어든다는 말까지 생겼어요. 또 북쪽은 음기가 강한 방향이라 기운이 아래로 가라앉고 마음이 침체될 수 있다는 해석도 있었어요. 그런데 현대에 와서는 머리를 북쪽으로 두는 것에 대해 다른 결론을 내고 있답니다. 지구는 자기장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북쪽으로 두고 자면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기는 셈이 돼서 오히려 뇌가 안정되고 숙면에 도움이 된다는 과학적인 주장도 나왔어요. 한마디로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는 것에 대해서는 전통적인 해석과 현대 과학이 충돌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가장 무난하게 추천되는 방향은 어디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동쪽으로 두고 자는 걸 좋다고 했어요. 해가 뜨는 방향인 동쪽은 양기가 떠오르는 방향이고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도 잘 맞기 때문에 집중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했거든요. 특히 공부하는 아이들이나 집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동쪽으로 머리 방향을 두는 것이 가장 좋다고 권했어요. 그럼 서쪽은요? 서쪽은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고 정서적으로 안정되는 방향이라서 편안한 잠을 자고 싶을 때 괜찮은 편이에요. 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서쪽 방향으로만 자면 기운이 정체되거나 의욕이 떨어질 수 있다는 말도 있어서 자기 상황에 따라 선택하는 게 좋다고 했어요. 참으로 흥미롭지요. 침대 방향 하나 바꾼다고 해서 인생이 드라마처럼 확 바뀌는 건 아니겠지만 이런 작은 변화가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줄 수도 있거든요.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는데 머리 방향을 바꾸는 것만으로 기분이 달라지고 잠이 더 깊어졌다는 이야기도 자주 들려요. 오늘 밤 머리를 동쪽이나 북쪽으로 살짝 돌려놓고 자보는 건 어떨까요? 혹시 알아요? 당신의 하루가 더 편안하고 똑똑해질지 모르잖아요. 자, 어떠셨어요? 흥미롭고 재미있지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